김진욱 공수처장님, 지금 감사원에 대한 직권남용죄 수사를 진행하고 있죠. 피의자 입건 몇 명을 했습니까?
저희가 뭐 몇 명 입건했는지는
언론 보도에는 열일곱 명 한 걸로 나오는데 맞습니까?
뭐 하여간 많은 사람이 입건돼 있습니다.
감사원장하고 유병호 사무총장도 피의자로 입건이 돼 있습니까?
예, 그거 그 부분은 이미 뭐 그 공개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에 대해서 지금 네 번째 어, 소환을 했는데 불응을 했고 다섯 번째 소환이 돼 있습니까?
예, 좀 전에 조응천 의원님 물어보셔서요.
예. 어, 언제, 언제 나오라고 출석 통보를 했습니까?
예, 그 날짜는 저희가 이제 공개해드릴.
어디 십일월 중입니까?
예, 예, 예.
십이월 중, 십일월 중입니까? 네 번 이 소환 이 통보할 때 사전에 그 일시 장소를 협의하지 않았습니까?
당연히 협의를 합니다. 저희 사건 사무 규칙에도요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일 차 소환 통보할 때 유병호 사무총장하고 협의해서 날짜를 정한 겁니까?
예, 그 저희가 지금 사건 사무 규칙에 검사가 피의자를 소환할 때는 일시장소 협의해야 된다는 협의를 하는데요.
아, 예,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아마 그분들은 이제 합의로, 협의가 아니고 합의로 협의를 먼저 하고 소환장을 보냅니다.
아, 그러면은 협의를 했는데, 아, 협의를 해서 그 날짜에 나오겠다는 얘기를 듣고 소환장 보내, 보냈었던 겁니까?
그 부분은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은 저희가 협의를 먼저 하고요.
아, 그럼 매번 할 때마다 네 번 다 전부 협의를 했는데 불출석을 한 겁니까?
매번 할 때마다 저희가 협의를 합니다. 협의를 먼저 하고 합의, 예, 협의를 먼저 하고 소환장을 보냅니다.
도대체 몇 번째까지 이렇게 할 겁니까?
저희가 뭐 어느, 어느 때까지 계속 할 수는 없고요.
제가 전번에 대정부 질문에서 한동훈 장관에게 우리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소환에 대해서 협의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그런 협의는 특권층이나 하는 것이지 우리나라 저기 검찰에서는 그렇게 안 한다 이렇게 답변을 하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지금 공수처는 공무원에 대한 소환 통보를 하는데 네 번씩이나 협의를 해서 안 나오는데 다섯 번째 가고, 그럼 앞으로 또 몇 번이나 더 이렇게 할 거예요?
그 이게 합의가 아니라 협의입니다.
맞습니다. 협의를 하면 되는 거니까.
의견 조율을 하는데요. 그 사실은 지금 국무회의를 이유로, 네,
자, 공수처장님, 다섯 번째 하고 안 나오면 어떻게 할 겁니까?
저희가 이제 그
또, 또, 또 소환 통보할 거예요?
형사소송법 규정대로,
강제수사 안 해요?
예, 저희가 지금 검토 중입니다.
다섯 번째 하고 안 나오면 강제수사를 지금 검토 중이다.
예, 저희가 하여간 여러 가지를 검토 중입니다.
좀 이 공무원에 대한 수사는 또 일반 민간인에 대한 수사하고 또 다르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고위공직자는 사실은 수사에 협조할 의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데도 아니고 감사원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전 정권에 대한 표적 감사 때문에 이 문제가 돼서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감사원을 바로 세워야 되는 그런 처지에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진실인지 그걸 정확히 밝혀내고 신속하게 엄정하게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저 공수처장님 일월이면 임기 만료잖아요.
예.
임기 만료되기 전에 이 사건 진상 규명하고 떠나실 생각입니까?
예, 저희도 지금 그럴 계획입니다. 지금 공, 감사원 국가의 감사기관이 의혹에 휩싸였다는 것 자체가 좋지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빨리 의혹이 해소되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재 감사.
임기가 얼마 안 남으셨죠?
네.
항상 좀 이게 공수처를 보면 좀 미안한 마음입니다. 아, 우리 당이 좀 더 야무지게 설계하고 협상해서 공수처가 공수처답게 잘 일할 수 있도록 아, 초기부터 잘 세팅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채 아, 정치권에 시달리고 그리고 뭔가 결과를 내놓으라고 추궁하고 이런 대상이 되어버린 것 같아서 대단히 죄송스럽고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공수처는 그 존재 자체로 국민들에게 든든한 더 버팀목이 될 수 있다. 그 존재 자체로 권력기관, 검찰이나 검, 경찰이나 최근엔 감사원까지 좀 견제하면서 이 균형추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유일한 기관으로서의 공수처, 이런 시대적 사명, 역사적 사명은 항상 가슴에 새겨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 드립니다.
예, 저희도 좀 더 분발해서 역할을 하겠습니다.
최근 뭐 감사원장님 여기 앉아 계시고 유병호 사무총장 아, 계속 소환 거부하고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아, 얘기 듣고 있고요. 언론지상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또 감사원장님, 사무총장, 아, 변호인단들의 입장이 어, 감사원 홈페이지에 올라갔다면서요?
뭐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뭐 개인들이 대응해야 되는 사안이고요. 공과 사가 분명하게 분별되어서 아, 조직을 그렇게 활용하거나 운영하면 안 되는 거죠. 이런 사안들까지 눈여겨보셔서 아, 저는 권력기관의 장이라고 해서, 그리고 권력기관의 핵심 실세라고 해서 법 앞에 아, 뭔가 특별한 이 특권을 누리거나 법 앞에 평등하지 못한 이런 모습들을 보이는 것은 국민들이 좌절하고 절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수처에서 단호하게 대응해 주십시오.
예, 뭐 저희가 변호인들께서 공수처가 그 출석에 대해서 단 한 번도 협의한 적이 없다 이렇게 따옴표로 해서 나온 부분은 그 협의를 안 하고 소환을 할 리가 있습니까? 그거는 좀 지나친 말씀이고요. 그 사건 사무 규칙에 있는 대로 검찰 사건 사무 규칙하고 같습니다. 저희가 그 소환을 하는 경우, 출석을 요구하는 경우에 협의해야 된다. 어, 저희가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협의지 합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합의는 쌍방이 어그리가 돼서 하는 건데요. 수사기관이 그 그렇게 해서는 지금 저희가 지금 시월 달에 그 요청을 해서 지금 이제 한 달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하여간 그것도 어느 정도의 범위 내에서
그래서 국민들이 보기에는 너무 이게 장기화되고 그리고 또 그 이 집행이 신속하게 되지 않으면서 어, 정권의 실세이기 때문에 특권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수처가 눈치 보는 거 아니냐 이런 세간의 오해와 비판이 있어요.
그건 아닙니다. 저희가 그러지는 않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께서는 최근의 과정을 전현희 어, 권익위원장에게 그대로 대입적으로 어, 이 실행하신 분이에요. 협의도 하지 않았고 통보도 일방적으로 통보하고 그리고 협의에 응하지 않고 출석하지 않자 일방적으로 그냥 고소고발을 진행하신 이런 과정들이 있어서 유병호 사무총장이 국정감사를 핑계로 해서 이렇게 소환에 응하지 않는 것은 전형적인 내로남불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 보기에 국민적 눈높이에서 상식적이고 단호하게 대처해 주셔야 될 역할이 있다, 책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예, 그 사건 관계인의 출석 문제도 원칙이 있으면 원칙대로 그, 그 누구, 누구이든지 원칙대로 해야 되는 게 그 수사기관의 또 원칙을 잘 지켜야 되는 거니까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고생해 주시고요.